안녕하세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인물들의 삶과 도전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불가능에 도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할 때 시대의 편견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한 인간의 의지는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한 젊은 여성이 자신의 몸으로 거대한 바다와 싸워 세상을 바꾼 위대한 실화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입니다. 우리 민족이 암울했던 일제강점기 아래서 독립을 위해 싸우던 바로 그 시절, 바다 건너 미국에서는 또 다른 형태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여성이란 이유만으로 수많은 기회를 박탈당했던 시대적 한계와의 싸움이었죠. 강가가 내려다 보이는 어느 저택, 트루디라는 어린 소녀가 병마와 힘겹게 싸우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의 지극한 간호 속에서도 그녀의 시선은 창밖강에서 일어난 선박사고에 머물렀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목숨을 잃은 그 사고를 보며 소녀는 순수한 의문을 품습니다. 왜 그들은 수영을 하지 못했을까? 며칠 후 의사는 가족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합니다. 트루디가 오늘 밤을 넘기기 어려울 것이라는 진단이었죠. 절망적인 밤, 가족들이 초조하게 기적을 기다릴 때 놀랍게도 트루디는 자신의 의지로 병마를 이겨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일어섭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딸. 그 경험은 가족에게 큰 충격과 교훈을 남겼습니다. 특히 어머니는 딸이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게 해주리라 다짐하며 트루디가 그토록 원했던 수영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당시 사회 통념상 그리고 딸의 건강을 염려한 보수적인 아버지의 반대는 거셌습니다. 여자아이가 험한 수영을 왜 하느냐는 것이었죠. 하지만 병마조차 꺾지 못한 트루디의 의지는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고집을 표현했고 결국 가족들은 그녀를 바다로 데려갑니다. 그토록 바라던 바다였지만 막상 거대한 물결 앞에 서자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그때 언니 메그의 따뜻한 격려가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고 트루디는 힘차게 바다로 뛰어듭니다. 딸들의 뜨거운 열정을 알아본 어머니는 자매를 여성 수영협회로 데려갑니다. 재능이 뛰어났던 언니 메그는 곧바로 정식 훈련을 시작했지만 트루디는 아직 실력이 부족했습니다. 그녀는 코치의 허드렛일을 돕는 조건으로 모두가 떠난 텅 빈 수영장에서 홀로 연습할 기회를 얻습니다.
친구들의 조롱과 무시 속에서도 트루디는 묵묵히 물살을 갈랐습니다. 훈련 후 석탄을 나르는 힘든 일을 하면서도 수영을 할 수 있다는 기쁨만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온통 수영으로 가득 찼고 잠자는 시간을 쪼개 수영 영화를 보며 꿈을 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피나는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한 수영대회. 출발부터 뒤처지며 모두가 패배를 예상했지만 트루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재능을 오직 노력으로 채워왔던 그녀는 마지막 순간 무서운 속도로 선두를 따라잡았고 마침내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당당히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트루디는 각종 대회를 휩쓸며 신기록을 세웠고 미국 최고의 여성 수영 선수로 인정받게 됩니다. 곧이어 파리 올림픽 출전이라는 영광스러운 기회까지 찾아오죠. 하지만 영광의 그림자는 길었습니다. 늘 함께였던 언니 메그는 동생의 그늘에 가려진 채 수영과 가족을 뒤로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떠나버립니다. 언니의 빈자리를 안고 홀로 파리행 여객선에 오른 트루디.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유력한 금메달 후보였던 그녀는 단 하나의 메달도 따지 못한 채 쓸쓸하게 귀국하고 맙니다. 큰 실패로 모든 기회가 끝났다고 낙담하던 그때 그녀는 언니 메그의 결혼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언니가 사랑을 택한 줄 알았지만 실은 가부장적인 아버지가 정해준 운명에 순응하여 마음에도 없는 결혼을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언니처럼 정육점 집딸이라는 정해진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직감한 트루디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성들의 보이지 않는 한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녀는 자신의 지난 도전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여성들에게 희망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일생일대의 결심을 합니다. 단순히 개인의 명예를 위한 도전이 아닌 여성의 능력과 가능성을 세상에 증명하기 위한 위대한 도전을 말이죠. 바로 그때까지 남자들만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거친 바다, 영불해협을 헤엄쳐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성이라는 이유로 그녀의 도전은 시작부터 장벽에 부딪혔습니다. 후원자들은 차가운 수온, 거친 파도, 해파리와 상어의 위협 등 온갖 이유를 대며 거절했습니다.
그때 트루디는 제안합니다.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해협 횡단 거리의 삼분의 일에 달하는 십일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헤엄쳐 보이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녀는 이 말도 안 되는 증명을 보기 좋게 성공해냅니다. 마침내 트루디는 영불해협 횡단이라는 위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조차 여성에게는 권리가 없다는 남자들의 공격적인 시선과 편견이 그녀를 짓누릅니다. 설상가상으로 미국 올림픽연맹에서 붙여준 코치 자베즈 울프는 그녀의 성공을 돕는 조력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성이 위대한 도전을 성공하는 것을 원치 않았던 방해꾼이었죠. 첫 번째 도전의 날, 코치 자베즈는 교묘하게 그녀의 실격을 유도하고 심지어 몰래 약을 탄 차를 건네기까지 합니다. 결국 그의 비열한 방해로 트루디의 몸에 이상이 생기고 첫 번째 도전은 허무하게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 그녀를 위해 가족들이 찾아옵니다. 늘 그녀의 도전을 반대했던 아버지까지 말이죠. 그리고 늘 그녀의 영웅이었던 언니 메그도 힘을 보태기 위해 함께 왔습니다. 가족의 지지와 응원 속에서 트루디는 코치의 방해 공작을 모두 알게 되고 단 삼 일 만에 다시 한번 영불해협 횡단에 도전하기로 결심합니다. 성공이 아니면 죽음을 맞이하겠다는 비장한 각오와 함께였습니다. 요란한 기자들을 피해 서둘러 두 번째 도전을 시작한 트루디. 하지만 거친 바다는 그녀를 쉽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붉은 해파리 떼가 그녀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돌아갈 시간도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끔찍한 고통을 각오한 채 해파리 떼를 정면으로 돌파하기 시작합니다. 파도 소리에도 지워지지 않는 그녀의 비명이 바다 위에 울려 퍼졌지만 배 위의 가족들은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몸이 해파리 독으로 상처투성이가 된 채 날씨는 점점 험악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언니 메그가 차가운 바다로 뛰어듭니다. 잠시나마 동생과 함께 수영하며 어린 시절의 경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언니는 이 도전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온몸으로 체감하며 얼마 가지 못해 포기하고 맙니다. 이제 그녀 앞에는 여울이라 불리는 마의 구간이 나타납니다. 사방에서 파도가 요동쳐 자칫하면 사람을 집어삼킬 수도 있는 위험한 곳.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고 안전을 위해 함께하던 보트마저 더 이상 따라갈 수 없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목숨을 건 홀로의 싸움입니다. 트루디는 혹시 모를 작별 인사를 남기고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다시 나아갑니다. 시간이 흐르고 쉼없이 몸을 움직였지만 거친 파도에 트루디는 결국 방향을 잃고 맙니다. 그녀의 행방불명 소식에 미국 전역은 슬픔에 잠기고 모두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적을 기다립니다. 그때 영국 해안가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녀의 성공을 기원하던 수많은 사람들이 해변에 불을 피워 그녀를 위한 거대한 등대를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두의 간절한 마음이 전달된 것일까요? 마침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던 트루디는 자신을 위해 타오르는 환한 불빛을 발견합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불빛을 향해 나아간 그녀의 손에 마침내 차가운 바닷물이 아닌 따뜻한 해안의 모래가 잡힙니다. 위대한 도전은 성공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영웅의 탄생 소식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고향 뉴욕으로 돌아온 그녀는 역사상 가장 성대한 퍼레이드로 환영받습니다. 이 이야기는 트루디 애덜리라는 인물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단순히 자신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대에 억눌려 있던 여성의 권리를 되찾고 여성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싶었던 위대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녀가 가른 것은 거친 파도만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가로막고 있던 편견의 벽이었습니다. 트루디의 용기 있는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희망의 불씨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 속 모든 도전에도 용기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